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정말 기쁜 소식입니다. 요즘에는 이런 기쁜 소식이 많이 없지만 이렇게 또 간간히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어떤 내용일까요? 바로 멜론 누적 스밍 사십칠억 돌파입니다. 와, 말이 사십칠억이지 실제로 이렇게 사십칠억 돌파한 예 별로 쉽지 않고 아주 드물죠. 정말 손가락에 꼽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멜론 누적 스밍 사십칠억, 편하게 멜론 스밍 사십칠억 돌파인데요. 우선 사십오억, 사십육억 지나 사십칠억이 됐는데 일억을 돌파하는데 오십오 일이 걸렸습니다. 일억 돌파에 오십오 일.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망의 오십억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고, 오십억 돌파가 그야말로 정말 특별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십억, 오십오억, 육십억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나중에 이제 백억까지 갈 텐데, 그러면 오십오 일 만에 일억을 돌파했으니까 언제 사십팔억, 구억, 오십억 이 삼억을 돌파하게 될까요? 정확하게 백육십오 일 후입니다. 백육십오 일 후면 오십억이 돌파되고, 그때 뭐가 바뀌냐면요, 오십억이 되면 실버 버튼에서 골드 버튼, 다시 말하면 이제 실버 마크, 어, 버튼이 아니고 이제 마크죠. 실버 마크에서 골드 마크로 바뀌게 되죠. 제가 백육십오 일을 계산해 보니까 한 유월 중순쯤 됩니다. 그런데 이 유월 중순쯤인데 멜론 스밍이 좀 더 빨라지면 유월 초로, 오월 말 유월 초로 당겨질 수가 있겠고요. 멜론 스밍이 좀 느슨해지면 뭐 유월 말 칠월 초 이렇게 갈 수가 있는데, 지금 오십오 일 만에 일억 돌파 이 순서대로 간다면 유월 중순이 오십억 돌파의 기점이 될 겁니다. 자, 그러나, 그러나, 아, 약간 좀 생각해야 될 게 있고요. 약간의 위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위기를 능히 돌파해 내리라 믿습니다. 자, 이, 이 위기는 뭐냐면 일월 십구일서부터 삼성 뮤직 구 버전, 그러니까 삼성 뮤직 옛날 버전에서 이 멜론 서비스를 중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옛날 서비스, 옛날 삼성 뮤직은 어떤 점이 이제 좋았냐면요. 지금 이제 멜론 스밍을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어, 로그인이 이제 풀려버리는 경우가 하나 발생하고, 또 하나는 이제 스밍이 중지되면서 이제 이 숫자를 올리라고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여섯 자리 숫자, 멜론 그 자동 스밍 방지 숫자, 기계적 스트리밍 방지 숫자, 그래서 기스방 이렇게도 줄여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삼성 뮤직 구 버전에서 멜론 스밍을 돌리면 어, 이런 것이 전혀 없어서 계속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데, 그 삼성 구 뮤직에서 어, 멜론 스밍을 중지한다고 하니까 이제 일월 십구일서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멜론 스밍을 하거나 또 삼성 뮤직 신버전에서 스밍을 하면서 뭐 교차 스밍을 하고 또 그때그때 숫자를 넣고 그때그때 또 새롭게 로그인을 하고 이런 시도를 통해서 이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일월 십구일서부터 이것을 꾸준히 해 나가리라 예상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꼭 뭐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고 팬덤 전체의 뭐 모든 팬덤 전체의 문제니까 그거는 뭐 다 같이 이제 적용될 거니까 아, 또 이렇게 우리가 또 이해하고 지나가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멜론 이 스밍 어, 사십칠억 돌파는요, 사실 굉장히 중요한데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어제도 방송을 해드렸고 또 이후에도 방송을 해드릴 것이지만, 내가 날고 싶으면 우리가 바람이 되어줄게, 이런 표어를 어, 공카에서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날고 싶을 때 바람이 되어줄게 할 때 이 바람은 실제로 불어가는 겁니다. 실제 바람이 불어야 예를 들어서 새도 날고 더 멋지게 날고 멀리 날고 또는 연도 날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어, 바람이 되어줄게 놓고 가만히 있으면 이건 마음의 바람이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되어준다라는 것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 기부, 그 다음에 스밍, 그 다음에 전국 모임에 참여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제 유튜브 방송 보면서 또 응원하고 기다리는 이런 것도 다 바람이 되는데, 실제적인 것이 이렇게 유튜브 스밍, 멜론 스밍, 기부, 전국 아리스 모임 참, 아리스 모임에 참여 이런 것 중에서 바로 이제 이 스밍도, 멜론 스밍도 바람이 되어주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아예 바람 그 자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일월 십구일에 삼성 뮤직 구 버전 멜론 서비스가 중지되지만 변함없이 또 멜론 스밍 해 나가신다, 또 해 나가실 거라 라고 믿습니다. 자, 멜론 누적 스밍 사십칠억 돌파를 기념해서 푸니쿠니, 푸니쿨라와 함께 멜론 누적 스밍 사십칠억 돌파 사진 영상을 함께 멋지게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Ai sera nanni ne me ne soiete, tu sai ado, tu sai ado. Ado sta corre in grado più dispiete, almeno un po', almeno un po'. Adollo poco così ma si fuglie, e lascia sta, e lascia sta. E non te corre prese, non ti struie, solo a guardare. Fiamma, fiamma, papayamaya, fiamma, fiamma, papayamaya, funiculi, funicula, funiculi, funicula, papayamaya, funiculi, funicula, fiamma, fiamma, papayamaya, fiamma, fiamma, papayamaya, funiculi, funicula, funiculi, funicula, papayamaya, funiculi, funicula. Ai sera nanni ne me ne soiete, tu sai ado, tu sai ado. Ado sta corre in grado più dispiete, almeno un po', almeno un po'. Adollo poco così ma si fuie, e lascia sta, e lascia sta. E non te corre prese, non ti struie, solo a guardare. 준비. 한 번 더.